여행하면서 그 나라를 가장 잘 알려면 박물관에 가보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럼 대한민국 경찰을 잘 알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맞습니다. 경찰박물관으로 가시면 됩니다. 경찰박물관은 지난 이천오 년 개관했습니다. 누적 관람 인원이 삼백팔십일만 명이 넘었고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지금의 행촌동 신청사로 이전하면서 경찰의 역사를 이해하고 경찰을 간접 체험할 수 있는 복합문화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해 체험 공간에서는 과학수사, 드론 수색, 교통안전 등을 체험할 수 있으며 시뮬레이션 사격장 등 다양한 경찰 장비를 시연할 수 있습니다. 재개관과 함께 기획전시로 수사반장 특별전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지난 칠십일 년부터 팔십구 년까지 십팔 년간 방영된 드라마 수사반장은 명예 형사국장인 배우 최불암 씨의 모습과 출연진의 친필 사인이 담긴 드라마 대본, 실제 수사반장의 모델인 최중락 총경의 유물 등이 전시돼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경찰박물관으로 오세요. 경찰박물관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더욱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찰청 폴리시였습니다.